반갑습니다. 차형TV의 차형 겸 우리가 다모한 감동몰을 차형이 같이 운영을 합니다. 근데 요번에 아주 색다르고 우리 시청자분들 운전하시는 오너분들한테도 굉장히 참신한 소식, 그 다음에 카센터 사장님들도 굉장히 안전하게 믿음감 있는 제품을 갖고 왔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수입차 부품 중에 하체, 우리나라는 과속방지턱도 많고 도로 지형상 굉장히 안 좋단 말이에요. 다른 나라에 비해서 너무 울퉁불퉁한 데도 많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체의 수명이 굉장히 짧습니다. 그런데 겨울철 찌걱찌걱 소리가 나고 코너링을 돌 때 불안감과 이런 현상들이 있으면 하체를 수리를 하는데, 수입차 하시는 분들은 알잖아요. BM, 벤츠, 아우디 여러 가지 이제 큰 회사들이 있단 말이에요. 차량 회사들이. 그러면 그런 차량 회사들에 대한 납품 회사, 우리가 순정품이라고 이제 표현들을 많이 하잖아요. 제조사 제품은 너무 고가라서 쉽사리 접근을 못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대부분 순정 제작사 납품 업체 거를 갖다가 선택을 하든, 아니면 중간 라인에 있는 애프터를 선택을 하든, 아니면은 굉장히 저렴한 제품을 선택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제품을 갖고 왔냐? 투어프사라는 게 있습니다. 후어프사라가 있는데 중국에 있는 본사입니다. 여러 군데 지사도 있고 허브 지사도 중국에 많아요. 자, 또 이렇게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또 중국산 저렴한 거 갖고 또 홍보하는 거 아니냐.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기업은 BM 벤츠 아우디 처음에 제작할 때 하체에 대한 서스펜션을 갖다가 같이 기술력을 서로 동등한 입장에서 테스트를 해서 장착할 수 있게 도와주고 제작도 같이 도와주는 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BM 벤츠 아우디, 심지어는 지금 전기차 시장에서 BYD라 아니면은 BYD 업체, 아니면은 테슬라, 중국의 공장이 있죠. 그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많은 테스트와 차 출고 대시에 대한 로드 테스트, 부싱 테스트를 해서 그런 검사 결과를 토대로 협약해서 기업을 이끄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제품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한민국으로 봤을 때는요, BM 벤츠 아우디의 정품 있잖아요. 순정.
그런 부분에 대한 퀄리티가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S 조건은 더 좋습니다. 그러면 테스트, 부싱만 해도 벌써 600만 회 반복을 해서 그런 테스트, 강도 테스트, 볼 테스트, 다 이런 게 테스트가 완료된 제품입니다. 심지어는 이 회사는 ISO 인증까지 받은 회사며 상장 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기업인데 중국산이라서 나쁘다는 이런 표현을 해야 될까요? 이런 인증을 받지 않은 업체가 들어와서 지금 한번 보세요. 카센터에 가서 중국산 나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런 인증을 받았냐 내세우세요. 한번 해보십시오. 못할 겁니다. 그만큼 엄청나게 그 받기가 힘든 거란 얘기고요. 주식을 상장한다는 거는 모든 만족을 해야지만 상장을 하는 거고요. 구글에 투어프 검색을 하면 회사가 나옵니다. 어떤 회사인지 그 신뢰도를 쌓고 지금부터 저와 한번 어떤 제품인지 확인한 다음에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제품 한번 볼게요. 현재 비치되어 있는 하체 부품들은 벤츠 W222 모델입니다. 현재 탈착한 부품들은 현재 차에서 한 번도 교환 안 한 벤츠 규격 순정 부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터프사 정품 마크 인증 제품만 저희가 취급합니다. 원체 유명한 제품이기 때문에 중국에서도 가품이 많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는 strut arm입니다. 자, 벤츠 마크 보이시죠? 그 다음에 222, W222 모델이라는 얘기입니다. 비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뭐 212도 있고 213도 있고 여러 가지 너무 많은 거 해봐야 의미 없습니다. 다 똑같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납품회사하고 똑같다는 제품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거 보면 부싱을 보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부품이죠. 그냥 눈으로 한번 보시고 기존에 달려있는 벤츠, 그 다음에 투어프사 거 똑같습니다. 자, 대신 여기서 연식이 지나면서 조금 더 개선은 되는 겁니다. 자, 모양 똑같고 여기에 있는 부싱 보면 누가 그럽니다. 왜 끊어놨냐? 이거 가품 아니냐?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뭐냐면 여기도 보면은 이게 지금 시커매서 보이지는 않는데 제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끊어져 있잖아요. 똑같은 재질이에요. 그리고 많이 봐야 되는 거지 이걸 갖다가 중국산이라는 그런 안 좋은 마인드를 버려야 됩니다. 엄청난 기업인 걸 제가 갖고 온 겁니다. 제가 하체 전문 아닙니까, 차형이? 자, 그러면 뒤집어서 한번 볼게요. 앞쪽 볼을 가기 전에. 자, 뒤집어서 보면, 아, 이건 뭐 때리다가 찌그러진 거냐 신경 쓰지 마시고 전체적인 거를 한번 보십시오. 같지요? 자, 좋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편안하게 한번 놓고 이쪽으로 쭉 가시면 홈이 파져 있다. 쭉 가면 모양 똑같습니다. 그렇죠? 뒤에 똑같고 앞에 그럼 뒤집어 보겠습니다. 볼을 보는데 기존에 있는 거는 한 번도 교환을 안 한 제품. 얘는 지금 현재도 제작해서 나온 제품. 더 보강을 한 겁니다. 물이 들어가지 말라고. 부싱, 여기 고무를 더 오래 쓰기 위해서. 이리 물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 안에 볼이 망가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자, 투어프사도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제작 공정에 대한 쑥 이게 가공 흔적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가공 이제 흔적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순정 똑같아요. 가공 마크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 머리 한번 보겠습니다. 앞쪽에 똑같습니다. 뒤쪽도 한번 마지막으로 여기 보면은 쭉 보시면은 쭉 한번 보십시오. 구경 한번 해보십시오. 똑같습니다. 이번에는 lower arm을 소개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는 lower arm을 많이 표현을 하죠. W22 마크, 요거 벤츠 마크. 그러면 기존에는 투어프 정품 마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마크가 있어야지만 투어프 순정품이라는 얘기입니다. 정품. 제작회사에서 투어프 나오는 굉장히 중요한 마크입니다. 자, 이제 또 부싱을 한번 볼까요? 똑같지요? 모양 똑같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투어프사 여기 끊어져 있죠? 여기까지 정품도 벤츠 것도 끊어져 있어요. 똑같은 겁니다. 더 개선되면 개선돼도 좋아지면 좋아졌죠. 부싱이 시간이 가면서 개선되는 그 업체지 투어프사라는 이렇게 더 안 좋게 나오는 업체가 아닙니다. 대단한 업체입니다. 국내에 상륙은 아직 안 했습니다. 저희가 최초입니다. 각 들어갔죠. 들어갔죠. 쭉 갑니다. 필로우 볼. 그렇죠. 더 강하게 여기 보시면은 오래 쓸 수 있게 링 다 더 박아놨습니다. 강화해 놓은 겁니다. 대래 없습니다. 그렇지만 순정도 굉장히 오래 씁니다. 더 많이 신경 썼다는 얘기고요. 앞쪽에 볼도 보면 얘는 없죠. 근데 여기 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물질과 물이 들어가지 않게끔 최대한 방수를 한다는 얘기죠. 이거는 이렇게 나간다고요. 물이 들어가게 되면 볼이. 이런 거를 최대한 방지를 한다는 얘기고, 뒤집어 보겠습니다. 뒤집었을 때 양쪽을 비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리고 한번 세어볼까요? 같은 퀄리티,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센터 사장님도 그렇고 오너분들도 그렇고 운전하시는 같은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upper arm이라는 제품이죠. 차종마다 있는 차도 있고 없는 차 있고 따로 있는 차도 있지만은 여기 보시면은 벤츠 마크 있고요. W222 마크 있죠. 겉에 모양 한번 보십시오. 금형 상태 똑같습니다. 지금 흙이 있어서 그런지 여기 파져 있는 거 똑같고요. 똑같습니다. 여기하고 여기 비교를 해야겠죠. 그러면 부싱을 보기 전에 뒤집어 볼게요. 모양 하나 한번 보십시오. 자, 보면 투어프사는 여기에 마크가 있습니다. 모든 제품에는 투어프에 대한 납품이라는 규정 요 순정 마크가 있습니다. 이게 없으면 가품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고, 부싱을 한번 보겠습니다. 굉장히 더 제가 봤을 때는 더 시간이 지나면서 개선을 해서 퀄리티가 훨씬 더 좋습니다. 볼 상태를 한번 볼게요. 같은 육각으로 되어 있으며 똑같습니다. 이것도 더 보강을 해놨죠. 더 오래 쓰기 위해서. 이렇게 엄청나게 굉장히 큰 회사라는 겁니다. 크다고 해가지고 또 잘 만드는 거는 아니에요. 제작 회사들이 같이 기술력을 왜 합산을 해서 같이 그런 걸 갖다 나가면서 하려는 노력에 대한 그런 부분은 투어프사를 선택을 왜 했겠냐는 거죠. 국내 상륙 아직까지 한 번도 없고요. 네이버 안 나옵니다. 구글에만 나옵니다. 회사가. 그래서 구글에 검색 한번 해보시고요. 이런 회사다. 이왕 선택할 거면 어떤 제품에 대한 회사를 선택할 것이냐. 당연히 제품 가격은 애프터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공급하려고 차형이 노력을 할 거며, AS도 확실하게 1년에 2만 킬로는 무조건 무상 교환, 공임까지 무상입니다. 다 측정을 해서 카센터 사장님들한테도 무상으로 할 수 있는 측정에 대한 공임을 충분히 저희가 지불하며 부품은 확실하게 교환을 해 줄 겁니다. 솔직히 AS라는 게 나야지만 리스크가 있는 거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자신 있게 줄 겁니다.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잘 만들고 AS 조건 자체는 굉장히 충분하게 좋기 때문에 기간도 저희가 1년에 2만 킬로면 충분히 테스트를 하면서 된다는 거고, 저희가 이제 영상을 하면서 실제로 지금 현재 이 제품은 장착을 합니다. 장착을 해서 현재 키로수 이제 하고, 또 이제 시간이 지나면 10,000킬로마다 한 번씩은 부싱 상태를 저희가 여기다가 부싱에다가 마카펜을 그어서 얼마나 오래 가며 뒤틀리지 않으며, 두 번째는 부싱이 갈라지는 속도, 몇 킬로에 갈라지는지 최대한 테스트를 하면서 저희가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표현 자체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벌써 600만 회를 갖다가 부싱 테스트를 진행한 부싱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뭐 대한민국은 과속방지턱도 많고 하니까 차형이 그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동정비, 다모아 감동몰에서 이거 어디서 장착하냐죠? 다모아 감동몰에 있는 감동정비 협력점에서만 장착이 가능합니다, 현재. 그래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원하시면은 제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현재는요. 그리고 카센터 사장님들도 굉장히 저희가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중국산 저렴한 것보다는 조금 더 비싸지만은 BM 벤츠가 램포도가 순정 납품업체도 있으니까 램포도 제품보다는 한참 밑으로 저희가 공급을 할 겁니다. 그러면 벌써 이 카센터 사장님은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뭐야? 더 AS 조건도 좋고 저희가 확실한 이런 회사를 갖다가 정품, 수오프 정품을 만나볼 수 있는 게 굉장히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비자한테 대한 신뢰, 그 다음에 제품에 대한 신뢰가 확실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제 차형과 우리 다모아 감동몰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작업을 할 겁니다. W222 벤츠 모델. 여기 보시면 저희가 날짜 써놨습니다. 2023년 12월 23일 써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부싱에다가 체크 다 해놨어요. 얼마나 이제 비틀리냐. 당연히 이제 공차 조립할 거고요. 수평 잘 맞춰서 저희가 조립을 할 겁니다. 자, 이 결과를, 자, 지금 현재 키로수보다 또 10,000km 탈 때마다 한 번씩 봐서 얼마나 틀어졌는지, 부싱 상태가 어떤지 한번 지켜보자는 얘기입니다.